안녕하세요. 노을언니입니다. 얼마 전에 몸무게를 재어보니 백 킬로그램가 되었더라고요. 제 키는 백육십삼이고 몸무게는 구십팔이었는데 얼마 전에 백 킬로그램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십 대에 오십사 킬로그램에서 사십 대가 되어 백 킬로그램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이야기해 볼게요. 몸무게 재는 거랑 눈바디 수치 측정하는 거, 그리고 제가 겨울에 산책하고 먹은 거 나올 건데요. 보면서 들어주세요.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거는 이십 대 때였습니다. 당시에 외모 지적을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 나는 네 나이 때 그렇게 뚱뚱하지 않았다. 엉덩이가 너무 크다 가려라. 눈이 왜 그렇게 생겼냐. 수술하러 가자. 실제로 누구 손에 이끌려서 쌍꺼풀 수술을 했고, 당시에 사귀던 남친이 군대에 가 있었는데 쌍꺼풀 수술하고 나서 면회 가니까 왜 했냐고, 자기가 보기에는 제 눈이 매력적이었는데 발을 동동 구르면서 왜 했냐고 할 정도로 안타까워 하더라고요. 아, 말이 나와서 말인데 그 친구가 서울 사람이고 저는 부산 사람입니다. 삼 년 정도 사귀면서 전화통화를 엄청 많이 해서 서울말이랑 부산말이랑 왔다 갔다 쓰다 보니 지금도 왔다 갔다 <laughs> 말투가 좀 서울말도 아닌 것이 이렇게 되었어요. 아무튼 외모 콤플렉스가 생겼고 동시에 외모 지상주의도 생겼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 몸무게 오십사는 아니었고요. 오십팔에서 육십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몸무게도 열심히 재어봤던 게 아니라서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십 대 중후반에 지금 같이 살고 있는 남친을 만났고 다른 영상에서도 말했었지만 처음엔 친구로 지냈습니다. 한 육 개월 정도 연락을 안 했는데 그 사이에 제가 다이어트를 했거든요. 열심히 해서 오십사 킬로그램까지 살을 뺐습니다. 제 이십 대의 최저 몸무게가 오십사였어요. 살을 뺐어도 살을 뺐는지 남친은 모르더라고요. 제 인생은 다이어트로 얼룩진 삶이었습니다. 거의 매년 다이어트를 했고 매번 살 빼고 나서 이 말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살았어요. 살 빼려고 친구들이랑 연락도 끊고 잠수도 많이 탔습니다. 처음에는 이뻐지고 싶어서 시작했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살을 빼야 직장에 다닐 수 있다는 생각에 살을 빼고 직장을 구하자. 살을 빼고 직장을 가면 직장에서 또 살이 엄청 찌잖아요. 이런 식의 반복이었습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끊은 건 얼마 되지 않았어요. 이거는 제가 일기장으로 쓰던 블로그인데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삼 년 전이니까 이십 대도 아니고 사십 대에 마흔세 살에 다이어트를 했고 총 이십 킬로그램을 감량했었습니다.
여기 있는 숫자 백육십일은 이천이십 년에 다이어트 일기를 쓴 숫자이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십팔 개, 그러니까 총 이백 개가 넘는 일기를 썼었죠. 근데 일기로 보려면 양이 너무 많으니까 다이어트 하는 동안의 변화를 표로 정리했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식사 시간, 식사 종류, 걸음수, 몸무게, 수면 시간까지 싹 정리해서 적었고요. 삼십 일차까지 총 칠 킬로그램 뺐었고 중간에 십구 일차에 치팅데이를 했는데 잘못된 치팅데이라고 써놓은 이유가 탄수화물을 안 먹었어요. 그리고 삼 일 후 이십이 일차에 색소성 양진, 이거 모르시는 분들 좀 있을 텐데 다이어트 부작용입니다. 다이어트만 하면 다이어트 부작용이 오는 바람에 참 고생 많이 했었거든요. 이것도 할 얘기 많은데 다음에 자세하게 이야기하기로 하고, 어차피 부작용도 여러 번 겪어봤던 거라 어떻게 해결하는지 잘 알았고 병원에서 받아놓은 연고도 있었거든요. 제대로 된 치팅데이를 해주고 연고도 바르고 다이어트를 이어갔습니다. 다이어트 육십 일차에 총 십이 킬로그램 감량, 구십 일까지는 총 십사 킬로그램 감량, 백이십이 일차에 칠십팔 점 칠 킬로그램이 되면서 총 십팔 킬로그램 감량했었고 백오십 일차에는 칠십육 점 칠 킬로그램이 되면서 총 이십 킬로그램 감량까지 성공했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똑같이 하는데도 절대 안 빠지고 오히려 점점 찌기만 했습니다. 이때 다니던 정신과를 옮겼는데 약 때문에 안 빠졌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손절하고 얼마 후라 정신적으로도 힘든 상태였는데 그때 저는 쿨병이 심했기 때문에 제가 힘든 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짜증이 엄청 많이 났었고 불면증도 엄청 심했고 이유 없이 화가 나고 하루 종일 머릿속에 노래가 들리고 다 설명하기 힘든데 정신적인 문제가 많았어요. 다이어트 일기 숫자가 이백 개지만 사실 다이어트는 계속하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지켜본다고 생각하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다른 블로그에다가 다이어트 일기를 썼었습니다. 그 블로그는 노을언니 블로그로 쓰려고 아이디 자체를 삭제했어요. 네이버 아이디는 한 달인가 지나야 다시 만들 수 있다더라고요. 지금은 노을언니 블로그로 만들었습니다. 아무튼 그 후로 계속 다이어트를 했지만 빠지기는커녕 계속 찌기만 했어요. 나중에는 만보도 했었는데 살이 안 빠지니까 이만보도 하고 그랬거든요. 제가 했던 다이어트는 저탄고지 다이어트인 셈인데 맛볼리라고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옵니다.
다이어트 효과가 확실히 있어요. 하지만 요리를 엄청 해야 하는 식단이라서 요리하고 만보하고 그냥 하루 종일 다이어트만 한다고 보면 되는데 솔직히 누가 요리를 해주는 게 아니면 직장 다니면서 하기는 좀 힘들다고 봅니다. 엄청 널널한 직장이고 엄청 부지런하고 개도 애도 안 키우면 가능할 것도 같아요. <laughs> 근데 그러면 애시당초 살이 안 쪘을 것 같은데 말이죠. 아무튼 그 당시에 남친도 십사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따로 다이어트를 한 건 아니고 제가 저녁만 이 인분씩 해서 같이 먹었을 뿐인데 살이 자동으로 빠졌었습니다. 지금은 남친도 다시 쪘죠. 그러다 정신적인 문제가 너무 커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다이어트를 접었는데 하루에 과자를 열 봉지 넘게 먹고 케이크 두 개를 하루 만에 먹어치운 날도 있고 진짜 무섭게 먹어댔었습니다. 정말 먹어도 먹어도 계속 배가 고팠어요. <laughs> 그때 먹방을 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 분명 배가 튀어나와서 등쪽살이 땡길 정도였는데도 배부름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배부름 센서가 고장난 느낌이었어요. 배고픔 센서도 고장난 느낌이었는데요. 배가 너무 튀어나와서 숨쉬기가 힘들 정도인데도 음식 먹는 장면이 나오면 갑자기 배가 고파졌습니다. 배가 그냥 고프기만 한 것이 아니라 엄청 화가 나고 짜증이 났었어요. 그때는 이상하게 남친이 또 왜 그렇게 먹방을 많이 보고 틈만 나면 라면을 먹는지 음식만 보면 화가 나고 짜증이 났습니다. 당시에 브이로그를 해볼까 싶어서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는데 음식을 보는 것도 괴로웠지만 말도 엄청 더듬고 편집으로도 해결할 수 없게 말이 이상하달까? 그때는 자기 혐오도 심해서 내 목소리, 먹는 소리 다 듣기 싫더라고요. 그때의 기억이 남아서 제 영상에 최대한 음식 나오는 부분을 줄였던 겁니다. 그때는 제가 식탐이 많아서 그런 거라 생각했고 그게 부끄러워서 남친한테나 누구한테도 말을 못했었는데 올해 초부터 조금씩 괜찮아지기 시작했고 지금은 먹방을 봐도 화가 나진 않아요. 제 생각에 만약 그때 계속 다이어트에 집착했다면 거식증이든 폭식증이든 정신적인 문제, 식이장애로 발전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십 대 때 다이어트한 걸 후회해요. 제가 오십팔에서 육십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을 때 그때 그냥 그대로 살았다면 그저 거기서 왔다 갔다 하지 않았을까.
나이살이 좀 찐다 하더라도 백 킬로그램까지는 안 됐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런 현상을 요요라고 부르잖아요. 쭉 유지할 수 없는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하면 필연적으로 요요가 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십 대들이 다이어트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의지 부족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다이어트 부작용은 의지가 강한 사람한테 오는 것 같습니다. 남들은 다이어트 한다 해놓고 중간에 몰래몰래 주워 먹거든요. 근데 의지가 강한 사람들은 누가 보든 안 보든 독하게 참으니까 그렇게 독하게 참아서 다이어트 부작용이 왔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이번에 백 킬로그램가 된 이유는 못 먹는다는 생각 때문에 살이 찐 거 아닌가 싶어요. 배달 음식을 끊으면서 원하는 음식을 못 먹는다는 생각 때문인지 과도하게 배가 부를 때까지 먹게 되더라고요. 배고픔 센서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었는데 다시 좀 오작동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체질이 다 다르잖아요. 찌양님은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듯이. 저도 좀 특이 체질이 있는데 술이 잘 안 취합니다. 엄청 세요. 저만 센 게 아니라 부모님이랑 남동생 다 세요. 그러니까 같은 몸무게라도 필요한 음식의 양은 다 다를 거고 그게 의학적으로 정확하게 계산하기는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연히 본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에 사람들이 매운 음식을 먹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매운 거는 맛이 아니라 고통이잖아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맛있다고 느끼는 이유가 고추에 들어있는 어떤 성분을 섭취하기 위해서라고 해요. 과학적인 인과관계는 정확히 밝히지 못했지만 전문가들은 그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십 대까지는 달달한 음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요. 떡도 별로 안 좋아하고 초콜릿도 달아서 싫어했고 과자도 있으면 먹었는데 제 돈 주고 사 먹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떡볶이도 싫어했고요. 사십 대가 될 때까지 밥 먹을 때 국이 있어야 하고 첫 끼로 면 음식을 먹으면 하루 종일 배가 부글부글 거릴 정도로 극한식 입맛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케이크도 쇼콜라 케이크, 티라미슈를 좋아하게 되었고 달달한 음식은 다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장롱에다 과자를 쌓아둬야 마음이 편할 정도가 되었죠. 제가 볼 때는 반복된 다이어트 때문에 이렇게 입맛이 변해버린 것 같습니다. 제가 이십 대 때 한 실수가 어떤 정보를 받아들일 때 그게 진리라고 착각했던 거, 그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의학이 완전히 다 밝혀진 게 아니라고 합니다. 아직 풀지 못한 비밀들이 많다고 해요. 전문가가 이야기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진리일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제 말도 참고만 하셔야 되고요. 언제나 전문가들의 말들도 참고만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하지 말자는 뜻은 아니고 다이어트 하는 걸 좀 신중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뜻이었어요. 다이어트 크게 성공하신 분들 있죠. 육십 킬로그램씩 빼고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이 이런 후기를 많이들 말씀하시던데요. 가족이 엄청 큰 힘이 되어줬다. 심리적으로 탄탄한 사람도 다이어트는 힘들거든요. 근데 심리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으면 다이어트는 더 힘들 거라고 봅니다. 저는 마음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고 그거를 인식하고 해결하는데 한 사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직도 해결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 마음의 문제라는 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지식을 알거나 깨달음을 얻어도 그게 바로 확 바뀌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 후로 서서히 바뀝니다. 근데 바뀌긴 바뀌더라고요. 저는 이제 더 이상 제가 세상에서 없어져야 될 존재라고 느끼지 않고 제 자신을 사랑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데는 외모랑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과거의 나처럼 괴로운 분이 있으면 마음이 좀 편안해졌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다이어트 컨텐츠를 원했던 분들이 많았는데 이런 방식으로 거절해서 죄송하고요. 지금은 정신적인 문제보다는 경제적인 문제로 다이어트가 좀 힘든 상태입니다. 저도 다이어트 컨텐츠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이 응원해주시고 저도 책임감을 느끼면 이번에는 왠지 성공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하지만 가난을 해결하는 게 우선이라서 당분간은 힘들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식단은 힘든데 운동은 조금씩 늘려갈 생각입니다. 운동 컨텐츠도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먹방 브이로그 검색했다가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래서 먹방 브이로그 채널을 따로 개설했습니다. 그냥 요리하고 먹고 먹으면서 이야기하고 이렇게 운영할 예정이고요. 먹방 브이로그는 고정 댓글 링크 타고 오시면 됩니다. 이제 시작이라 완전 초초보로 다시 돌아갔어요. 음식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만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